감초배우 유해진이 오랜만에 단독 주연을 맡은 코미디 영화 럭키 리뷰입니다.
나이는요?
저 서른두 살입니다.
성공률 백 퍼센트의 킬러 형욱은 어느 날 목욕탕에서 비누를 밟고 쓰러진 뒤 기억을 잃고 맙니다. 그러나 운명이 바뀐 것은 형욱뿐만이 아닌데요. 쓰러져 기억을 잃은 형욱의 목욕탕 키를 바꿔간 또 다른 주인공 재성은 형욱의 집에 들어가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. 과거도 미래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서른두 살 노안의 형욱과 자포자기했던 무명배우 재성의 뒤바뀐 삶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상황 상황 깨알 재미를 선사하는 코미디 영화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. 어, 럭키, 이 영화는요, 일본 영화인 열쇠 도둑의 방법을 리메이크한 영화입니다. 만약에 그 영화를 보신 분이라면 사실상 이 영화는 내용이 거의 똑같기 때문에 뭐 굳이 안 보셔도 되지만 원작 영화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이 영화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영화였어요. 원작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는 연극으로 어, 나오기도 했고 어, 무려 코난 극장판이랑 콜라보를 하기도 했습니다. 초반부에는 재성이 과연 이 형욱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을까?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가진 돈이 많을까? 그 미스테리 속으로 쏙 들어가면서 영화가 시작이 되죠. 근데 아 그러다가 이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아 이제 돌려줘야지 했는데 어, 하필이면 또 그 자리에서 형욱이 기억 상실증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아채면서 에이, 인생 뭐 있어? 그냥 뭐 그냥 이대로 그냥 살아버리지 뭐. 두 주인공이 서로 뒤바뀌어버린 운명 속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어떤 상황극들을 재미있게 묘사하는 그런 영화예요. 그러나 이렇게 굉장히 부자로 살고 있던 형욱과는 반대로 재성은 뭐 완전 무명 배우의 집도 그냥 쓰레기처럼 하고 살고 있는 그냥 정말 정말 보잘것없는 삶입니다. 이 컨셉 자체는 사실 왕자와 거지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서로 뒤바뀐 두 주인공의 어, 삶을 보여주면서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어떤 재미 요소들을 그려내고 있는 영화가 바로 이 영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특히 저는 마음에 들었던 점은 기존에 우리가 코미디 영화에서 주로 봤던 막 오버하면서 어떻게든 막 웃기려고 막 이 어깨에 막 그만큼 힘 주면서 막 되도 않는 말장난을 툭툭 내뱉거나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. 그냥 그 상황 자체로 충분히 즐거움을 줄 수 있고 웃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영화가 막 그렇게 막 오버를 하거나 유난 떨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이 재성이라고 하는 주인공이 형욱의 인생을 대신 살게 되면서 과연 형욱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었고 어떤 삶을 사는 사람이었는지 그 미스테리를 조금씩 조금씩 파헤쳐 나가는 과정이, 형욱은 코미디를 담당하고 있다면 재성은 어떤 이 영화의 전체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는 서스펜스 혹은 미스테리를 어, 보여주는 장치로서 굉장히 구성이 잘 짜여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히 코미디만 보러 갔다가 어, 이야기 자체도 관객들의 궁금증을 계속해서 유발을 하면서 몰입하는데 아주 톡톡한 역할을 해내고 있죠. 자, 그리고 여주인공으로서는 조윤희 씨보다는 그 임지연 씨가 훨씬 눈에 띄더라고요. 근데 아, 이 영화를 보면서 아, 저분 어디서 봤지? 아, 너무 매력적인데. 아, 대체 저런 매력적인 여자를 내가 어디서 봤을까? 아, 한참 고민을 했어요. 근데 알고 봤더니 저는 분명히 그 전에 임지연 씨의 전작품을 다 봤었는데 이 영화를 보면서 쟤, 대체 저 배우 누구였지? 라고 생각을 했던 거는 그만큼 그 전에 영화에서 임지연 씨가 주인공이었지만 그렇게 인상적이지 못했다라는 거였어요. 그런데 반면에 이 영화에서는 분량 자체, 비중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오히려 훨씬 더 전작보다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이분은 역시 시대극보다는 현대극이 예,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중간에 로맨틱한 장면들이 꽤 들어가 있어요. 재성의 장면에서도 그렇고 형욱의 장면에서도 그렇고. 그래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지만 이런 그 로맨틱한 요소들이 어 뭐야 그냥 니네 이렇게 막 어거지로 막 껴넣는 거야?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귀엽고 되게 솔직하고 어 약간 이 영화에 잘 어울리게끔 좀 담백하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그러니까 영화가 전반적으로 막 튀지 않았습니다. 그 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코미디라든지 로맨스라든지 여러 가지 요소들이 그렇게 막 튀지 않게 정말 이 그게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서 보는 동안 설, 부담이 없었어요. 솔직히 처음에 에? 아, 이거 팔짱 끼고 야 코미디 영화가 야 웃겨봐야 뭐 얼마나 더 웃기겠어? 어?
A few moments later.
이러면서 봤다라는 거예요. 뭐 이런 귀여운 뭐 깨알 같은 코미디 뭐, 뭐 로맨틱한 거 다 좋은데 이 영화는 후반부로 갈수록 힘은 조금 딸려요. 이 영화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는 바로 그 부분에서는 뭐야 이렇게 그냥 끝나는 거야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허무한 느낌마저 들었고, 아, 조금만 더 뭔가 약간 조금 더 뭔가 반전의 장치가 좀 더 있다거나 뭔가 좀 더 스펙타클했다거나 뭔가 조금 더 기똥찬 어떤 연출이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왜냐면 그 전반부 자체가 굉장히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후반부에도 조금 힘을 보탰으면 하는 예, 바람이 좀 남습니다. 그래서 약간 성급하게 마무리하는 느낌도 조금 있었어요. 어, 하지만 정말 부담 없이 정말 간만에 이 가족들 혹은 친구들 혹은 연인과 함께 어, 끼륵끼륵거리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코미디 영화고요. 뭐 질질 짜는 신파도 없었고 무리하게 막 주인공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위기에 빠지거나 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뮤직비디오 같은 스토리로 가지도 않는 정말 담백한 영화였습니다. 그래서 아, 이 영화는 오히려 이런 추석 때 개봉을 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왜 이렇게 늦게 개봉을 했는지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. 조금 떨어지는 개연성이 아쉽지만 그래도 간만에 정말 괜찮게 나온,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코미디 영화고요. 이 또 유해진 씨가 나올 때마다 예, 뭐 웃음이 어, 아, 사라지지 않을래 사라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사실 예고편만 봤을 때는 그렇게 기대감이 높은 영화는 아니었는데 어, 그 예고편이 전부가 아니다 라는 것을 보여준 영화였어요. 코미디면 코미디, 미스테리면 미스테리, 뭐 주인공들의 연기면 연기, 그리고 어, 예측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영화였습니다. 어, 이런 팝콘 콤보 이런 거 그냥 어, 부담 없이 드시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팝콘 무비였고요. 앞으로도 이런 또 부담 없는 코미디 영화가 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. 영화 보신 분들 계시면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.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전 다음에 더 재밌는, 더 유쾌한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에 만나요. 임지연 씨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인간 중독이나 한번 보러 가야지.